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희쌤입니다. 오늘은 오디션에서 진짜 끼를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지, 그리고 저희 학원에서는 어떻게 그걸 집중적으로 훈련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디션에서 많은 분들이 노래, 춤에만 집중을 하죠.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건 도구일 뿐 그걸 통해 본인의 끼와 매력을 보여주는 게 진짜 핵심이에요. 오디션 진행하다 보면 어떤 참가자들은 노래 한 소절, 춤 한 동작만으로도 눈에 확 띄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신만의 표현력이 담겨 있었기 때문인데요. 노래를 어떻게 잘 부르느냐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것만 신경 쓰시면 안 되고요. 그 노래 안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 그게 바로 차별점이고 그걸 통해서 끼가 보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오디션 관계자분들이 오, 이 친구 끼 있다 라고 느끼는 포인트는 도대체 뭘까요? 바로 자신감 있는 태도입니다. 그 당당함이 심사위원들에게 신뢰감을 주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이걸 위해서 표현 중심의 액팅 트레이닝을 진행합니다. 액팅 레슨이죠. 단순히 노래만 레슨하고 연습하기보다는요, 노래 액팅 아니면 댄스 액팅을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오디션에서 진짜 눈에 띄는 무대력을 만듭니다. 첫째, 노래와 춤을 반복해서 지겨울 정도로 연습하세요. 정말 지겨울 정도로.
정말 지겨울 정도, 너무 지겨워할 정도로 연습하세요.
이거 너무 지겨워할 정도로 연습하세요. 그게 기본이에요, 우선. 그리고 둘째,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그 액팅인데요. 그 액팅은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표정, 시선 처리, 손 제스처, 바디 움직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여기서 친구들한테 액팅 연습해와 라고 하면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뭘까요? 친구들이 직캠만 보고 그냥 추상적으로, 포괄적으로, 전체적으로 그냥 연습하거든요. 직캠은 단순히 보기만 하는 것으로는 절대 안 돼요. 첫 번째, 내가 먼저 부르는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서 보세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그 액팅 4개의 요소 중에 내가 어디가 어떻게 부족한지를 메모를 해서 꼭 체크를 하세요. 예를 들어 내가 시선이랑 손 제스처가 좀 부족한 것 같아. 나 표정이랑 바디 움직임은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 그렇다면 그 노래를 부른 가수의 직캠을 우리가 한번 같이 보면서 라이브나 직캠에 5초부터 10초까지 딱 그 5초 분량 동안 시선을 어떻게 쓰는지를 파악하세요. 이 가수가 정면을 보다가 좀 시선을 내렸다가 다시 또 위로 치켰고 윙크를 싹 했어. 그럼 난 그걸 그대로 카피하는 거예요. 5초 동안만. 그 시선, 그것만 체크하고, 그 다음에 10초부터 15초까지 또 시선을 보고 그대로 카피하고, 또 다음 구간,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실질적으로 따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시선 처리가 내가 어느 정도 됐다. 그럼 이제 손 제스처만 5초에서 10초까지 이 가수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부분적으로 잘게 쪼개서 하나씩 완성해 나가는 연습이 진짜 실력을 만듭니다. 전체를 무작정 따라하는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디테일을 완성해 나가면서, 그리고 마지막에는 전체 영상을 찍고 한 번 더 분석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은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오디션은 실력보다 표현과 자신감이 좌우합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단순히 기술이 아닌 매력과 끼를 무대 위에서, 오디션장에서 자연스럽게 발휘할 수 있는 실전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연습하면 여러분만의 끼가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게 나야, 내가 누군지 보여줄게 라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노래, 춤 연습도 하시고 액팅 연습도 꾸준히 꼭 해보시고 오디션 합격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안녕!